2026년 의료비 폭탄 막는 법. 지금 꼭 알아두세요. 2026년 의료비 폭탄 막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요즘 어르신 의료비가 무섭게 올랐어요. 65세 이상 의료비 지출이 크게 늘면서 전체 의료비의 거의 절반에 달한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2026년부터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중증질환 치료 확대, 보험 적용폭 확대 이야기되고 있어요. 그래서 진료나 약 복용 있을 땐 꼭 보험 적용 가능한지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 병원 방문할 때 접수 창구에서 본인 부담 상한제나 산정특례 적용 가능한지 물어보고 보험 적용 기록 남기기. 약 복용이나 치료는 급여 적용 여부 먼저 체크. 이렇게 하면 낭비되는 의료비를 줄일 수 있어요. 고혈압, 당뇨, 암처럼 반복 진료가 필요한 분들일수록 효과 커요. 지금 병원 가실 예정 있다면 꼭 보험 적용 먼저 확인하세요.